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름보다 인물이 낫다고 지겹도록 주장하는 이갑숙 교수입니다. 실버아이TV, 실버아이뉴스, 이갑숙의 실버 뇌크리에이션 칼럼 영상을 기다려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후의 만찬도 코로나 단속에 걸려서 결국 나눠 앉게 되었답니다. 네, 요즘 사람들은 대부분이 팬데믹 현상의 장기화로 그 어느 때보다 자존감이 낮은 상태입니다. 무언가 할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줄어들다 보니 자신감마저 떨어져 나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건가? 잘 살고 있는 건가 하는 어, 자문을 하면서 이때 등장할 수밖에 없는 키워드가 자존감입니다. 자존감의 기본적 의미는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는가입니다. 자신을 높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주 보잘것없다고 평가하는 사람도 있어서 자존감은 높고 낮다고 표현합니다. 아홉 살 아이에게 아저씨가 물었습니다. 너 몇 살이니? 그러니까 아이가 물구나무로 떡 서며 여섯 살이요 합니다. 얼마나 기발합니까? 우리는 이 아이처럼 물구나무는 못 서더라도 생각의 물구나무는 설 수 있지 않습니까? 구십 세 어르신도 육십 세라고 생각의 물구나무를 서면 더 젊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타인의 잘난 모습, 행복한 모습을 쉴 새 없이 들여다볼 수 있게 되면서 비교의 대상은 전 세계로 확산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존감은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도 나의 최상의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듯 우리가 보는 그들도 그들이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순간, 최고의 상태라고 생각의 물구나무를 서서 보면 그리 위축되진 않을 것입니다. 네, 어느 한 부부가 부부싸움을 대판했습니다. 싸우던 중 뜬금없이 아내가 남편에게 질문합니다. 당신 핸드폰 배터리가 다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그러니까 남편이 너무 어이가 없어서 가만히 있자 아내가 말합니다. 꺼져. 네, 엄청 자존심 상한 남편은 하루 종일 복수할 생각만 했답니다. 제가 남편분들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아내와의 말다툼이 예상치 않게 심각한 국면으로 번지는 순간 대형 소화기처럼 불길을 잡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단 이 말을 할 때는 정말 화가 난 얼굴이어야 합니다. 뭐냐면요. 예쁘면 다냐? 입니다. 네, 의외로 잘 먹힙니다. 그러나 아내의 얼굴이 진짜 아니거든. 연기 또 아닌데 그렇게 했다. 그러든지 또는 연기를 서툴게 할 경우 지금 장난칠 때야로 다시 불길이 번질 수도 있으니 주의를 요합니다. 네, 아내를 와이프라고 하지요. 와이프라는 말은 어디서 유래되었는지 아십니까? 와 이뻐 와 이뻐 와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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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탄하다가 와이프가 되었답니다. 그런 남편 husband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네, 결혼하면 허접한 남자도 번듯해진다고 허즈반드랍니다. 네, 근거 없는 이야기인 거 아시죠? 남편과 아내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남편은 만 원짜리 물건을 이만 원에 사오는 기가 막힌 재주가 있어요. 또 아내는 만 원짜리 물건을 오천 원에 깎아 사오는 재주가 있는데 집에 가면 똑같은 물건이 천지백깔이라는 거, 네, 아주 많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산 것이 기억이 안 나 또 사고 또 사는 겁니다. 그런 경우 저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속상해하지 않아요. 그때는 이럽니다. 뭐 내가 어, 이렇게 사줘야 경제가 돌아가지 라고 생각의 물구나무를 서버립니다. 이번엔 동요 한 곡을 우리 어르신들의 생각의 물구나무를 세워서 쉽게 따라 하시도록 해보겠습니다. 제목은 작은 별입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 이런 노래 있죠. 네, 동요라서 아이들이 어린 꼬마들이 부르는 동요라 우습게 보이지만 이 이걸 누가 작곡했냐? 유명한 모차르트가 작곡한 곡입니다. 작곡자부터가 이렇게 유명하다고 이렇게 소개하면 어르신들도 유치원생들이 부르는 유치원 곡이라 안 따라 하려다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그 유명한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가 작곡한 수준 높은 곡을 한번 불러보시는데, 우리 어르신들 이왕이면 어르신들의 혈액순환을 위해서 이 동작을 하시면서 한번 불러보시겠습니다. 자, 머리 위로 양손 올리시고 쥐고 펴고 합니다. 반짝 반짝 작은 별, 손목을 굴려요. 아름답게 비치네. 그 다음 한쪽 겨드랑이 두드려요. 동쪽 하늘에서도, 반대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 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아자! 네, 아자는 아 자랑스러운 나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어, 우리 어르신들이 어, 생각보다 이거 참 괜찮은 거네 그러면서 따라 하시겠죠. 자, 그리고 동작 하나하나 쥐고 펴고는 어디에 좋고 뭐 손목 운동과 겨드랑이를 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등 건강 상식으로 풀어서 설명하시면 안 따라 하실 이유 없습니다. 저는 시간 관계상 그 부분은 생략하고 동작만 가르쳐 드렸습니다. 아프리카에 스프링 폭스라는 산양이 있습니다. 산에 사는 양. 네, 수천 마리씩 떼를 지어 사는데 이유 없이 달리기를 시작하며 또 벼랑에 떨어져 집단으로 몰사는 일을 자주 해서 학자들이 왜 그런가 하고 연구했답니다. 수천 마리가 떼를 지어서 살다 보니까 뒤에 있는 양은 먹을 풀이 없어서 본능적으로 앞으로 가려고 자꾸 밀게 되고 미미과 양들이 걸음이 조금씩 빨라지다가 나중에 막 뛰게 된대요.
앞의 양은 뒤에서 미니까 뛰고 뒤에 양은 앞에 양이 뛰니까 따라 뛰고 그러다 앞에 양이 벼랑에 떨어지면 따라 떨어져 죽을 수밖에요. 네, 저는 사람도 스프링 폭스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따라 뛰는 거예요. 남한테 뒤처질까 봐 불안하니까 이미 충분히 잘 살고 있는데도 누리지 못하고 나누지 못하고 막 같이 따라 뛰는 겁니다. 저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달렸습니다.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렇게 열심히 달렸으면 어느 정도 경지에 이르러야 하는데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또 이 일이 내게 맞긴 한 건가? 라며 자괴감과 회의감마저 들며 자존감이 바닥을 치는 겁니다. 그때 저의 생각을 바꿔놓은 책이 있는데 생각이 너무 많은 서른 살에게란 책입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백 퍼센트 재밌는 일을 찾는다면 그런 일은 단언컨대 없다고 합니다. 자신의 직업이 십 퍼센트는 재밌고 육십 퍼센트는 그럭저럭 할만하고 삼십 퍼센트는 하기 싫지만 해야 하는 일로 구성되어 있다며 매우 훌륭한 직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즐거운 그 십 퍼센트를 위해서 구십 퍼센트를 지겹거나 힘든 일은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또 뭔가 다른 일은 백 퍼센트 즐거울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착각이래요. 그런 로망을 갖고 직업을 옮겨 다녔다가는 계속 직업을 옮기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네, 참 일리가 있는 말이다 싶어서 저도 제 일에 대해서 한번 따져봤습니다. 결론은 저는 제가 하는 일로 재미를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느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매우 훌륭한 직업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더 이상 제 하는 일에 대한 갈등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마냥 의욕이 넘치는 날만 있는 것은 아니죠. 사람인지라 감정의 기복이 있어서 의욕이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땐 저 나름대로 그 노하우가 있어요. 뭐냐면 쉬운 일부터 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쉬운 일부터 손을 대고 그러면 탄력이 붙어서 어렵다고 느껴져 하기 싫던 일까지도 해내게 됩니다. 간혹 집착증이 생겨날 땐 이게 뭐 그리 중요하다고 좀 잘 못하면 어때? 무엇이 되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내 리듬대로 살지 뭐 라며 생각의 물구나무를 섭니다. 그러면 떨어지던 자존감도 높아지고 사는 게 훨씬 쉬워집니다. 네. 자, 사람마다 되고 싶은 모습이 다르고 뭔가 된 사람도 있고 안 된 사람도 있습니다. 한 살 더 먹었다고 작년과 크게 달라진 것 없고 시간이 지났지만 아직도 불안하고 아직도 자신에게 불만족투성이라면 생각의 물구나무를 한번 서보세요. 분명히 조급함이 달아나고 여유가 생길 겁니다. 네, 어느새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 여러분에게 유익한 강의가 되셨습니까?
네, 유익했다면 입소문 내주시고 그렇지 못했다면 입 단속 부탁합니다. 네, 또 유튜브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이 내용 한글 파일이 필요하신 분은 실버아이TV 실버아이뉴스 칼럼방에 가셔서 그대로 복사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